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매일성경 순서에 따라서 오늘은 느헤미야서 칠 장 오 절에서부터 칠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정체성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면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이 완성되고 이 공동체의 질서가 확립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족보를 조사하게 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느헤미야 칠 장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던 일 차 귀환자들의 명단, 스룹바벨과 예수아라고 되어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이끌었던 이런 귀환자의 명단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명단은 우리가 이전에 함께 묵상했던 에스라서에 나오는 이 장의 내용과 거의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명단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과 성전의 봉사를 맡을 사람들, 그들의 정체성과 권리를 명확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제사장 가문 중에는 족보가 확실하지 않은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성직에서 다시 제외되었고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나올 때까지 이 기다리라는 명령이 재확인됩니다. 모든 백성은 각자의 성읍에 거주하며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 성전 봉사를 지원하였고, 이 명단은 언약 공동체의 순수성을 보존하려고 하는 이 느헤미야의 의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제 우리 한 절씩 살펴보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은 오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감동케 하시는 것과 이 족보를 조사하는 것에 대한 목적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 절을 보면 느헤미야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족보를 조사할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벽 재건이라는 이 물리적인 사역이 마치고 공동체의 영적 정체성을 이 확립하는 이러한 사역들이 시작된 거예요. 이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 부분을 해석을, 해설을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는 영적 질서를 세우는 것을 목표로 한다. 느헤미야는 개인의 의지가 아닌 성령의 주권적인 역사 속에서 순종하며 움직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개인적인 감정에 의해서, 개인적인 생각에 의해서 족보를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감동케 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육 절에 보면 명단은, 이 명단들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일 차 귀환 공동체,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그 시대를 담아있는 포로 귀환자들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이 앞선, 앞선 시대 때 일 차 포로 귀환 사람들을 명단을 적었다는 것은 이 느헤미야 시대의 공동체가 과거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이 언약과 역사를 계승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일 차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시대였었고 이 차는 에스라 시대였었고 삼 차는 느헤미야의 시대였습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두 번째 단락을 보게 되면 육십일 절에서부터 육십오 절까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족보의 그 내용들 그리고 성직의 순수성에 대해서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앞서서 어, 귀환했던 백성들의 명단의 이름이 쭉 나와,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육십일 절로 좀 넘어갔는데 육십일 절부터 육십삼 절을 보게 되면 명단에 포함된 제사장 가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자기 조상의 가문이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속하지 않았는지 밝힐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성직을, 거룩한 하나님의 일들을 수행할 수 없게 되죠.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것이 육십사 절, 육십오 절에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이 나와요. 느헤미야는 이 족보를 알 수 없는 자들을 부정한 자로, 그러니까 그들이 어떤 잘못을 했거나 어, 정말로 그 더럽고 추악하기 때문에 부정한 자로 규정한 것이 아니라 제의적인 면에서, 그러니까 제사를, 의식을 진행하고 집행해야 되는 그러한 제의적인 면에서 이들은 어, 명단, 그러니까 정체성이 확실치 않았기 때문에 이들을 부정한 자로 규정을 하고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이 지성물, 거룩한 음식들을 먹지 못하게 이렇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이 우림과 둠밈이 무엇이냐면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직접 묻고 또 응답을 받았던 그런 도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족보의 불확실성은 이 거룩한 직무의 순수성을 훼손할 우려가 있었어요. 그래서 명확한 하나님의 응답, 확실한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그들이 성직을 할 수 없도록 잠시 동안 중단을 시킨 것이죠. 만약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있고 그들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면 언제고 다시 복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확실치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성직을 잠시 동안 중단시킨 겁니다. 이것은 거룩성을 지키기 위한 느헤미야의 단호했던 원칙이었죠. 그리고 마지막 파트를 보게 되면 육십육 절에서 칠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공동체의 헌신과 이제 정착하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육십육 절에서 육십구 절을 보게 되면 이 귀환했던 공동체의 총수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며 노비는 칠천삼백삼십칠 명, 노래하는 자들이 이백사십오 명, 이렇게 여러 많은 사람들이 함께 등장합니다. 이 숫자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를 구성하는 남은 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남은 자가 아니라 우리가 앞서서 에스라서를 함께 공부할 때 바벨론 땅에서 포로에서 귀환했던 자들이 남은 자라고 했었죠. 이런 자들의 수를 확정하는 기록이었습니다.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제 족장들 중에서 몇몇이 성전의 봉사를 위해서 금과 은과 의복을 자원하여 드립니다. 누구의 명령이 아니라 어떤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쁘게 드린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되는 부분인데요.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거나 헌물을 하거나 혹은 무언가를 드릴 때는 억지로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고 혹은 강요에 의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어, 이러한 이 족장들의 태도는 성벽 재건 이후에 예배를 위한 재정적인 헌신도 필요했었는데 이것들을 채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돈이나 재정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이러한 재정적인 부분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었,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칠십삼 절을 보게 되면 제사장, 레위인, 문지기, 노래하는 자, 느디님 사람, 그리고 일반 백성들이 각자의 성읍에 거주하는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리적인 성벽이 완전하게 세워졌고 또 영적인 정체성, 족보가 확보된 이후에 이제 공동체 전체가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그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봤을 때 참 많이 어려움도 있었고 힘들고, 힘듦도 있었고 또 성벽은 재건되었지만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눴던 것처럼 그 안에 거주할 사람이 없어서 많은 고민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모든 숫자를 확보하고 다시 공동체가 안식과 평안에 들어가는 모습을 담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정리해서 원포인트로 정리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공동체는 정체성을 반드시 확실하게 해야 된다. 외적인 승리하고 나서 우리가 성벽을 짓고 나서 반드시 말씀의 기준으로 영적인 이 공동체를 말씀 가운데 재정비하는 이런 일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가지 좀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내가 속한 이 교회의 질서와 내게 주어진 이 직분이 세속적인 기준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이가 많아서 가진 것이 많아서 다른 사람들 보기에 좋아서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 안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정체성을 반드시 바르게 확립해야 됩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 우리 이렇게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직분자들, 교회에 있는 공동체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 공동체의 모든 직분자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거룩한 직무의 순수성을 지킬 수 있도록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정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거룩함으로 우리 모든 직분자들도 함께 정결해지고 거룩해질 수 있도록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같이 한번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